믿음에 대해 생각하다 보면 우리는 자주 강한 믿음을 떠올립니다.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나 담대한 고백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믿음은 그렇게 멋지게 드러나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믿음은 조용히 이어지고 눈에 잘 보이지 않게 쌓이며 평범한 하루 속에서 작은 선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믿음이 약해 보일 때도 있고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두려워하는 믿음은 겉으로 강해 보이는 믿음이 아닙니다. 큰 소리로 외치는 믿음도 아닙니다. 마귀는 잠깐 뜨거워졌다가 식어버리는 열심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말로만 고백하는 믿음에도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하지만 계속 이어지는 믿음, 삶으로 살아내는 믿음, 하나님 앞에서 숨기지 않는 믿음 앞에서 힘을 잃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얼마나 간절한지보다 얼마나 오래 이어지고 있는지가 더 중요해집니다. 오늘의 주제는 마귀가 벌벌 떠는 믿음입니다. 첫째, 마귀는 간절함보다 지속성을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이야기할 때 종종 간절함을 먼저 떠올립니다. 눈물로 기도하고 밤을 새워 부르짖고 마음을 다해 매달리는 모습을 믿음의 기준처럼 생각하기도 합니다. 간절함은 분명 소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중심을 살피십니다. 그러나 간절함이 오래 이어지지 못할 때 믿음은 쉽게 지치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잠깐 뜨거웠던 마음이 식어버리면 기도도 멈추고 선택도 흐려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가 두려워하는 믿음은 이런 순간의 간절함이 아닙니다. 하루 이틀 뜨겁게 불타오르다가 사라지는 열심도 아닙니다. 마귀는 오래 이어지는 믿음, 조용하지만 계속되는 믿음 앞에서 힘을 잃습니다. 매일 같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큰 변화가 없어 보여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는 믿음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런 지속성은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삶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다니엘의 삶을 떠올려 보면 이 지속성이 무엇인지 분명해집니다. 그는 특별한 날에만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좋을 때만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위협이 커져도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다니엘의 믿음은 감정의 크기로 드러난 것이 아니라 멈추지 않는 삶의 방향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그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은 그 삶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지속되는 믿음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매일 말씀을 펼치고 매일 짧게라도 기도하며 넘어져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태도입니다. 오늘은 힘이 없어도 자리를 지키고 내일은 더 약해 보여도 포기하지 않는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걸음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번의 뜨거운 고백보다 오래 이어지는 신뢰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지속성은 믿음을 단단하게 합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믿음이 남아있고 감정이 따라주지 않아도 방향은 유지됩니다. 이런 믿음 앞에서 마귀는 힘을 잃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강해서가 아니라 떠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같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 그것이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둘째, 마귀는 믿음을 말하는 사람보다 믿음대로 사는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말로 표현하는 데 익숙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옳은 말을 알고 신앙적인 표현을 자연스럽게 사용합니다. 이런 말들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말이 많아질수록 삶이 따라가지 못하는 순간도 생깁니다. 믿음을 말로는 고백하지만 선택의 자리에서는 다른 기준을 따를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분명한데 삶은 크게 달라지지 않는 상태로 머물기도 합니다. 마귀는 이런 믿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말로 하는 고백은 쉽게 흉내낼 수 있고 상황이 바뀌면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대로 사는 사람 앞에서는 힘을 잃습니다. 말은 적어도 선택이 분명하고 설명은 없어도 삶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을 때 그 믿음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믿음이 행동으로 이어질 때 신앙은 더 이상 주장이나 감정이 아니라 삶의 기준이 됩니다. 야고보의 가르침은 이 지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는 믿음이 말에만 머무르면 온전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믿음은 삶으로 드러나야 하고 선택으로 확인되어야 합니다. 이것은 더 열심히 하라는 부담이 아니라 믿음이 실제로 어디에 놓여 있는지를 점검하라는 초대입니다. 믿음을 말하는 것은 시작이지만 믿음대로 사는 것은 방향의 문제입니다. 믿음대로 사는 삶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작은 선택에서 드러납니다. 손해가 보이더라도 정직을 선택하고 편한 길보다 옳은 길을 택하며 말보다 행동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선택들은 눈에 띄지 않지만 쌓일수록 삶의 방향을 분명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고 동시에 우리의 걸음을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의 크기보다 삶의 방향을 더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믿음대로 사는 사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넘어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다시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말로 포장하지 않고 삶으로 다시 방향을 맞춥니다. 이런 믿음은 조용하지만 단단합니다. 마귀는 이런 믿음 앞에서 흔들립니다. 말이 아니라 삶으로 이어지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를 지키고 영적인 싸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만듭니다. 셋째, 마귀는 완벽한 신앙보다 진실한 신앙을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신앙을 생각할 때 자연스럽게 잘 정리된 모습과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떠올리게 됩니다. 늘 바르게 말하고 실수하지 않으며 부족함이 드러나지 않는 상태가 믿음이 좋은 모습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약함이 느껴질 때에는 마음을 닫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숨기려 하며 하나님 앞에서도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는 겉으로는 단정해 보일 수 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점점 부담과 긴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마귀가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은 바로 이런 완벽해 보이려는 신앙입니다. 겉모습은 잘 갖추어져 있지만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지 않다면 그 신앙은 쉽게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마귀가 두려워하는 믿음은 흠이 없어 보이는 믿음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는 진실한 믿음입니다. 넘어질 수 있음을 인정하고 부족함을 감추지 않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놓지 않는 태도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윗의 삶을 떠올리면 이 진실함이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다윗은 늘 강하고 담대한 모습만 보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두려움을 느꼈고 실패의 순간도 지나갔으며 자신의 연약함을 뼈아프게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는 자신을 포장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나아갔습니다. 자신의 상태를 숨기지 않았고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내며 다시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이 진실한 태도가 다윗을 다시 세웠고 하나님은 그의 중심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진실한 신앙은 잘 보이려 애쓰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는 척도 하지 않고 없는 척도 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모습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 자리에서 다시 방향을 맞추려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자연스러워지고 말씀 앞에서도 변명보다 순종이 조금씩 자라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나 완성도를 보시기보다 하나님 앞에 열려있는 마음을 보십니다. 완벽한 고백보다 진실한 고백이 하나님 앞에서는 더 깊이 닿습니다. 이런 믿음은 소리가 크지 않아도 단단합니다. 실패가 있어도 끝나지 않고 연약함이 드러나도 관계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고 다시 방향을 붙드는 힘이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이런 믿음 앞에서 힘을 잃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향해 열려있는 믿음, 넘어져도 숨지 않고 다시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 바로 그 진실함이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늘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